아유, 반갑습니다. 덕분에 <laughs> 잘 지내고 있습니다. 비슷해요. 도화살이 있고 사주팔자가 사람들이 자꾸 찾는 그런 기운을 갖고 있는 거죠. 도화살이 있다고 보죠. 저희도 역마살도 있고 산도 돌아다니면서 기도드리고 고난하게 살죠. 연예인도 이렇게 마음대로 연애도 못하고 저희도 연애 못해요. 아무래도 좀 그런 게 있어요. 연예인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남자들이나 여자들 막 따르잖아요. 남자 여자 관계 복잡하다 이렇게 보이고, 이 무당들은 팔자가 세요. 사주 자체가 그 연예인이나 이렇게 사람도 못 만나고 하는 게 아니고, 엄밀히 따지면 개 틀려요 다. 봤어? <laughs> 연예인하고 나하고 사주 똑같은지? 그건 그냥 흐르는 말이에요. 다. 사는 게 그렇게 좀 고달프다 뜻이에요. 점사 잘 보면은 아, 잘 본다, 뭐 탤런트가 연기 잘한다 그러면은 부산 나온 걸 보듯이, 아, 무속인도 점사 잘 본다, 거기 유명 잘 본다, 신통하다 그러면은 사람들이 쫓아와요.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비슷하죠. 촬영 장소 음침하게 분위기를 만들잖아요. 그런 데서 탤런트가 열심히 하다 보면 신이 들어와. 자기 몸인 줄 알고. 그래서 연예인에서 이렇게 무당으로 바뀌는 경우가 몇 명 있어요. 조금 매섭고 꿰뚫어 본다 그러나? 사람은 그런 느낌이 와요. 눈동자 보면 어딘가 싸해. 이 사람 받아야 되겠다. 우리 과네? 그러니까 저는 그래. 딱 손님 그런 사람 들어오면 넌 우리 과다. 그게 우리 같은 일을 해야 된다. 대부분 삼재 이럴 때 좀 많이 힘들더라고. 삼재는 천살, 지살, 인살, 천지인, 살이 들었다고. 삼재인데. 천살은 천재지변, 지살은 땅에서 일어나는 거. 옛날에 백호살 걸어다녔죠. 호랑이한테 잡혀먹고. 지금은 차로 대체해요. 인살은 인간에 의해서 눈물 흘리는 거예요. 사기당하고 배신당하고. 그럴 때 많이, 삼재 때 많이 당해요. 사람들을 도와주기 위해서 하는 게 무당이고, 연예인은 사람들한테 즐겁게 해주기 위해서 하는 직업이고, 연예인은 공인이잖아요. 저희도 공인이에요. 공인이면 자기 책임을 질 줄 알아야 돼요. 행동을 잘해야겠죠. 남이 입에 오르락 내리락 하면 안 되고, 저희도 마찬가지고 행동을 똑바로 해야 되고, 쉽게 얘기해서 남한테 욕먹을 짓 하지 말자. 그것만 안 하면은 돼요.